이베이드 오랜만에 하니깐 재밌었다 크크. 근데 이제 뭐 하지?
얘들아, 나 오늘 급한 일이 생겨서 이만 가볼게.
김혜은님이 나갔습니다. 에? 아니, 뭔데?
예은이 언니 무슨 일 있나? 나도 나가봐야겠다. 언니들 나 이제 가야 해.
백시현님이 나갔습니다.
헐 뭐냐 둘이 짜고 나가는 거.
한참 어이없네.
뭐지 예은이, 뭔 일 있나?
김현우님이 나갔습니다.
저런, 네 가지 없는.
뭐냐 진짜 어이없네.
아, 진짜. 이놈의 김현우 때문에 아무것도 집중이 안 되잖아.
언니 아직도 현우 오빠 생각해.
아, 응.
야, 김예은.
아모야.
오빠는 예은이 언니 엄청 좋아하는구나. 예은이 언니가 가는 곳마다 달아다니는 거 보면.
응 맞아. 나 예은이 엄청 좋아해.
아모야, 자꾸.
그럼 둘이 한번 만나봐. 그니깐 한마디로 사귀어.
뭐?
뭐?
서로 좋아하잖아. 못 사귈 게 뭐 있어?
예은아, 나 너 좋아해. 그니깐 사귀자, 응.
사실, 현우야, 나도 너가 좋긴 한데, 넌 나보다 좋은 사람 만날 자격이 있는 것 같아.
아 진짜 언니. 둘이 그냥 사귀라고. 대체 뭐가 문젠데?
현우야, 나 줘.
뭐라고?
나 너 좋아해, 좋아한다고.
그래 크크. 둘이 오늘부터 일일이네 크크.